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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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안녕하세요. 나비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오늘은 랜덤 다이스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예.
안녕하세요, 곰돌이님.
네. 예, 예.
네, 제가 어,
예.
대전 모드를 해볼게요.
지지. 과연 몇 판을 이길 수 있을지 댓글에 추리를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음, 제 생...
이 맞추시면은 나비님이 십만원 문화상품권.
아, 네, 아니고요.
음, 안타깝다.
아, 제가 제일 싫어하는 보스인데
저 입, 그게, 어, 입 닫는 거 맞네. 이, 스, 이, 사이, 이, 사일런트.
이게 나와버렸네.
이, 이, 이제 예, 랜덤다이스 어떻게 하면 되는 게임인가요?
어떡하지? 왕, 어, 저도 잘 몰라요, 사실은.
이런. 레전드.
솔직히 잘하는 편도 아니고, 뭐, 잘 아는 편도 아니고,
예, 예, 저도, 저도 잘 하는 편도 아닌데요.
잘 아는 편도 아니고.
저도 잘 아는 편도 아닌데요.
진짜 너무하네.
어이가, 어이가.
너무하네.
이제, 이, 이, 저기 제가 얼마나 못하게요.
아, 밀리고 있어. 얼마나 못하게요. 아, 밀리고 있어. <laughs> 역시. 어려워, 이거.
이, 이, 버티, 버티어라. 저,
어. 이거 어떡해, 이거를.
저. 예, 랜디, 랜덤다이스, 이 랜덤다이스 꿀팁 일단 다 무턱대고 Z처럼 합치면 안 된다.
아니, 기어 닫아버렸어. 아니, 이거 어떻게 하냐고.
저, 예, 잡이, 예, 잡이 잡아.
아니, 나쁜.
어, 이어 잡았어.
음, 이거 뭐야, 근데?
잡이 잡았잖아요.
얘는 뭐야?
매지션이요.
그거 뭐, 뭔데?
예, 이게 예, 보스전 되면은 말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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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저, 이거, 이 무대 무조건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아저씨.
뭐요?
그, 이제, 예, 운석, 운석 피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좀, 좀 이따.
그럼 꿀티비?
이지,
예. 이게 보스전 딱 시작되자마자 그때까지 여기 뭐 합칠까요? 여기서 이제 이, 이 딱히 합칠 건 없으니까 레벨업을 가시죠. 아, 잠깐만 잠깐만. 예, 예, 자, 잠기, 이 잠금 레벨업 가지라. 잠금.
레벨업, 폭풍 레벨 했어요?
에, 서,
벌써 사백 대, 아니, 사, 사렙 됐어요.
아니, 왜 그걸, 그, 그렇게까지 하세요? 한, 한, 한 번만 하는 건.
아, 그래요?
음.
괜찮아요.
네.
<laughs> 높으면 높을수록 좋지 뭐.
이, 저, 그, 예, 폴리 플렉스 했다.
<laughs> 오, 예, 이겼다!
야, 이거, 야, 저, 야, 지구인 때문에!
<laughs>
아, 사기치네, 아.
아니, 지고 있다가 이겼어.
와.
아까 그 사람이 내가 지고 있다고 말했을 때는 앞에서 다른 데로 나가지도 못하게 거기 있었거든? 한 곳에만?
응.
근데 그 사람이 난 내 거만 집중하다 보니까 그 사람이 졌어.
시지, 서티, 이, 사지, 이,
뭐지? 어쨌든 한 번 더 돌려볼까?
빨리 일 대일 상상도 못하도록.
운빨 장난 아닌데?
예, 이제 예, 한번 일, 일 승 정립됐습니다.
일 승! <laughs>
얘 앱이 에반데 나보다 잘하는 듯. 예, 오늘 오늘 삼 클래스로 진급 가능합니까?
어, 이거 뭐야? 사자 나왔어.
어, 예, 제가 이게 업데이트 새로 된 거거든요. 이게 얘 냅둬 그냥.
응. 어.
예, 이제 얘, 얘 능력이 뭔지 모르겠어요. 얘가 보스전 때 얘가 뭘 하는지 궁금하니까 어 유튜브 각을 위해 제발 좀 보스전까지 버텨주시죠. 제트도 그거 한번 떴었는데 이제 바로 탈락했더라.
아, 그래요?
이 당연히 당연히 버티시겠지 나비님은.
아니, 왜 이렇게 부담을 주시나요, 근데?
예, 이번 거는 예, 예, 이제 도박 하나만 합치세요.
니마? 이거?
예, 네, 합치세요. 도비 도박하세요. 오케이. 이제 얘 합치고 이제 얘 묶고 더블 이제 그게 그 잠금 하나 업그레이드.
시작. 아다다다다다. 알았어, 기다려봐.
예, 이제 예, 저도 저도 진짜 못하거든요. 진짜 나비님이 생각해서 제가 제가 해갖고 질 수도 있지만 일단 어 그래도 저, 예, 지게 예, 지금 일 분이나 <laughs> 일 분이나 더 버텨야 되는데 지금 어 어떡해요?
아니에요, 곰돌이님이, 곰돌이님이 훨씬 그거죠. 아이고, 아이고.
야, 아, 일단 도 도비 도박하세요.
아다다다, 응?
도비 일단 도박이랑 잠금 하나씩 합쳐보세요. 오케이, 좋아요. 아니, 네, 좋아요. 예, 도박 하나, 기어 하나.
음, 못 버틸 수도?
업그레이드. 아, 이거 무조건 버티지. 나비 나비님이 설마.
못 버티지.
이 도비 이 도박 업그레이드.
아우.
도박 도박해 빨리.
도박했어.
이 도박이 이제 데미지가 랜디 랜덤하게 들어가는 거.
아, 그래서 랜덤 사이즈인가?
야, 이제 막 천 이상으로 나아가지 못하나?
<laughs>
한비 한번 합쳐보시죠. 위쪽으로.
어, 슉, 슉. <laughs> 아다다다다다.
한번 합쳐보시죠. 도박. 이 도비 도박 빨리 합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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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십 초, 십 초만 십 초. 예, 잠깐, 잠깐, 잠깐. 예, 버텼다, 버텼다, 버텼다. 예, 무대 무슨 능력이냐? 예, 라 레온 이름이 레온인데 라이언이거든요, 사실은. 저 또, 어?
어? 없, 왜, 왜, 왜 이렇게 없어졌지?
어, 어, 알, 알라, 알라. 뭐야, 돌진도에, 돌진에 이제, 이제 다운그레이드.
뭐야?
그러니까.
어?
저 또, 야, 개어렵네, 레온.
망했. 망했!
야.
망했다!
야.
<laughs>
뭐야, 졌어, 근데?
나 아까 하나 들어갔잖아.
아, 나. 야, 야, 야! 대박! 자, 와, 대박.
망해.
어, 그, 보스 잡는데 너무 오래 걸리겠는데? 난 스네이크 좋아.
와, 씨, 이런.
이 방금 방금 패가 너무 안 좋았는데 얘 패 많이 많이 합쳐도 그거 싹 주는 거 보셨어요? 방금 여기 얘 두 개 두 개짜리 하나만 있던 거 보셨어요 아까? 저, 너무 앙상해졌잖아.
<laughs>
불쌍해갖고. 이, 이, 이제 얘 일단은 바로 얘 바로 강풍 하늘색 끌어.
아이고.
오, 쓰레기다, 하지다.
아니 좋아 나중에.
합칠 수 있는 게 없어. 이게 눈금 하나였으면 좋은데.
아니, 아니 좋은 거야. 얘 이제 얘 아니 눈금 하나 쓰면 안 좋지. 이게 이거를 이거를 그리고 하나 더 나왔을 때 무조건 나오게 돼 있어.
응.
그리고 그걸 합쳤을 때 저또 이게 이제 이 이 두 개짜리가 나오면 더 개꿀이잖아.
아이고. 아, 킬 튀겼어.
그러면은 에스피가 에스 에스피가 완전 대박.
계속 킬 튀기고 있어.
묻고 더블로 가.
아닌데?
홀리 제떤.
<laughs>
좋아.
뭐가 좋아?
기다려 기다려. 잠금 잠금 하나.
응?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일, 일, 일 대 일단 수로 지금 이기고 있죠.
수로는 이기고 있지.
예, 수리 수로 개꿀 이기고 있어요. 개꿀 딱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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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어, 근데 이런 말을 하는 순간 수가 겁나 늘어날 텐데?
예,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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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해. 아, 잠금 또? 또 금. 잠금 하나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기, 어. 아니 아니 하, 잠금 하나 그
합체?
어 망했다.
어, 망했.
예, 예, 이제 이제 하나를 뽑아야 돼. 근데 네가 이기겠다. 예, 첫 번째 첫 번째 보스 되기 전에 들어가는 각. 근데 보스 각에 이거 네가 무조건 이겨. 보스 못 잡을 거야. 그럼 더 안 좋은데. 예, 예, 일 대 일, 일 대 일단 버티기나 인성질 한번 해주세요. 좋아요. 아니, 아니 울면 안 되지.
음.
좋아요, 좋아요.
아.
예, 예, 코파줘, 코파줘. 예, 코피, 예, 예, 코피, 코파는 게 최고의 인성질. 예, 아니 이렇게 쉬운 거를 왜 이렇게 어렵게 하시나 이런 거.
<laughs> 진짜 인성질 장난 아니게 하네.
저, 예, 이제 예, 예, 잠기 잠금 하나. 아니,
업그레이드 하는 거 아니었어?
뭔 헛소리야. 잠금 하나 합치라는 거죠. 하나 업그레이드가 뭡니까?
아.
말도 안 되는 뜻이죠. 여기서 잠금 안 뜨면은 오, 또 나의 운빨.
오, 떴네.
쳤도. 예, 예, 일 대 예, 예, 잠기 잠금, 잠기 잠금 사기죠. 잡았죠.
오, 오케이, 잡았다.
상대팀 들어가, 와.
와.
예, 세 번째, 세, 세 판에서 두 판, 두 판 이겼습니다.
아! 좋았어!
이제, 예, 지게, 이제 빨리 갑시다. 예. 소환하세요. 아, 방송 중에 그러시면 안 돼요. 저기, 이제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미치셨어요?
<laughs>
야, 태풍 있어, 상대팀. 야, 상대팀 태풍 있어. 미쳤나봐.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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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거 니 못 이길 거든.
나도 미쳤나봐.
미쳤어.
<laughs>
아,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너무 아파. 이런 마갈.
빨리, 빨리, 빨리 잡아. 잡아, 잡아, 빨리.
어, 이번에 덱 안 좋아.
예, 일 대 대기.
덱 너무 안 좋네.
상대팀 계속, 예, 예, 포인트 쓸데없이 계속 모으는데? 포인트를 안 써. 예, 빨리 업그레이드 해. 아니, 빨리 써. 예, 아, 초반에, 이, 태피의 태풍을 다 업그레이드 하고 갈라나봐.
<gasps> 나빴다.
똑똑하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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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 뉴비, 뉴비를, 뉴비, 뉴비를 이렇게 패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일방적으로. 이, 이제, 예, 업, 빨리 하나 소환하시고, 아, 이게 업그레이드 하고, 아, 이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이기냐. 아이고.
이거는 좀 아닌데.
이거는 에바잖아.
근데, 근데 네가 이기고 있진 않네.
이 사람이 이기고 있거든.
안타깝다. 안타깝다.
아.
일단, 예, 이게 위쪽으로, 위쪽으로. 아, 기다려. 예, 이거 이제 예, 자, 잠기 잠금 하나 합쳐보세요. 이제 합쳐보세요.
어, 이렇게?
이제 이게 저 뭐냐 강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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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늘색.
업그레이드!
이제 얘, 얘 소개 소환해주게 합치게 합치고 아니 왜 그쪽으로. 어, 근데 좋았다. 나쁘지 않아. 잠금 업그레이드.
잠금 업그레이드.
음. It just
어, 잠시만, 이거 또 라이언인데?
이, 뭐야? 얘, 어, 라이언이었네. 잠깐, 그러면은, 이제 얘, 무제, 얘, 잠깐, 여기, 아, 니 아짜 상대팀 밀리고 있는데, 대박. 이제 얘 일단 냅둬봐. 얘, 이제 얘 이렇게 되면 이제, 얘 다 같이 녹죠. 하나 따리는. 샤라라. 와, 판타스틱.
와. <laughs> 스타드 베이비.
<laughs> 뭐야, 어, 야.
뭐야?
야, 이것 때문에 모으고 있었네.
와, 씨.
야, 이런 방법이 있네. 아, 이게, 이게 초반에 어차피 그러니까.
미친.
근데 둘 다 들어가야 되는데. 둘 다 들어, 들어가. 오, 야, 이거 뭐 절대 못 잡았지. 삼천팔백이었어. 오케이. 얘, 얘, 딜게, 딜게 좋았어요.
와.
쓸데없이 계속 모으는데? 포인트를 안 써. 야, 아, 뭐든지 레벨업, 아니, 레벨업을 해야.
망했어.
아우, 뒷골. 아우, 야, 근데 태풍 유저를 만나면 어떡해. 아.
몰라. <laughs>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결론. 예, 예, 결론. 이제 얘, 얘 보스가 레온, 레온일 때만 지고 있다. 예, 예. 다시 다섯 판 했을 때 몇 승 할지 추측하는 영상. 예, 이 승 이 패입니다. 이 마지막 판에, 예, 이긴, 예, 어.
어, 망했.
저, 그럼 이제, 예, 저, 예, 마지막, 마지막 판인데, 이제 이렇게 무식하게 소환하면은, 뭔가 이거 하나만 남을 것 같은데? <laughs> 야, 저 하늘색 파란, 파란 거 하나 남을 것 같다, 뭔가.
<laughs>
개꿀잼 몰카였습니다. 잠깐 오십 초나 버텨야 돼. 야, 하나 소환해봐.
하나.
상대가 이제 이상하게 생각할 거야. 왜 소환을 안 해? 불길한데? 나갔나? 한 순간 소환을 했죠. 뭐지? 아니, 뭐 안 떴는데 잠수야?
어?
왜, 얘, 얘, 왜지? 왜 저래? 이런 생각을 하는 순간 하나만 더.
오.
저또 이 합치기 제발!
쳐.
아, 아, 이쪽으로 합쳤어야 돼.
아, 안타깝다.
안타깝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잠, 구백 개나 모았어. 좋아, 기다려, 기다려. 저또 얘, 얘, 아니, 보스에 보스전까지 버티면 네가 이겨.
이거 절대 못 이길 것 같은데?
계속. 저또 오케이, 이거 버텼어. 그냥 기다려. 나만 믿고 기다려. 예, 예, 이제 얘, 결, 결, 결론이 어떻게 될지 나도 장담 못해.
<laughs> 그, 장난 못하냐?
이제 얘, 쓰리, 예, 쓰리, 투, 원, 샤라라. 와, 진짜 하나 나왔어. 와, 야!
와!
근데 결론 둘 다 못하는데, 이제 이거를 끝나고서 너가 훨씬 이득 있지.
아?
어, 잠깐만. 어, 못 잡는다, 일단. 이제 이거 보내고, 둘 다 한 개에서 이렇게, 아, 야, 이 전략 개꿀이네.
어?
어, 근데 야, 이게 이 전에 끝나. 이 전에 누군 둘 중에 한 명은 무조건 죽어. 얘, 이제 이거 무조건 하세요.
네.
얘, 얘 미치 미쳤구만.
미치.
얘, 얘, 얘 레지 레전드 그거다. 응.
오. 아, 여기 나오면 좋은데.
얘 몽게 다음에 나올 것 같다. 얘 기대 되게. 오, 잠깐. 얘 역시, 야, 내가 내가 말한 전략 개꿀.
개꿀이긴 한데.
우와. 야, 이, 이게, 얘 이거 전략 이거 내가 무조건 써먹는다.
와, 이게 이길 줄은?
와.
<laughs> 써먹는데.
야, 이겼다.
와!
야, 나도 꿀이다 이거는.
이거 아까 했으면 좋은데.
그러니까 와.
<laughs> 이 사람이랑.
이 네 번째 판의 짐으로써 깨달음. 와, 야, 잘 졌다.
아.
잘하는 사람 만나네. 고인물이었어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결론. 이 대전모드 다섯 번을 해서 이 세 번 이기고 두 번 졌다를 맞히면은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아, 내가 없네.
물론 가상의 상품이에요. 이제 예, 네, 이제 슬슬 끝내시죠. 예.
네. 음, 랜덤다이스 재밌기도 했고, <laughs> 당황하기도
예, 예, 다음에 다시 해보죠. 예.
했는데, 네, 다음에 한 번 더 해볼게요.
여러분 지게 들어오세요. 지게 이제 접속사 네? 접속사 말고 접속자들이 많아져갖고 이제 게임이 막 오류 걸리고 막 터져갖고 이제 죄송하다고 벌써 오백 개를 공짜로 주거든요. 오백 개 무조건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빨리 들어와서 받아가시고 전설 한 개 꽁으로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맞아요. 네. 저는 꽁으로 안 가져갔는데요?
아니, 아니 언제든지 가져갈 수 있잖아.
그래요? 언제요?
언제든지 뜨면 살 수 있잖아. 끝내 빨리.
그렇군.
바본가?
아. 네, 어쨌든 재밌게 했고요. 다음에 또 해볼게요. 그리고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